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말씀은 열왕기상 7장 40절에서 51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히람이 나머지 성전 기구들을 만드는 것에 대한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여러 가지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히람이 성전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끝까지 잘 만든 임무를 완수한 것을 통해서 저희들 또한 하나님 앞에 우리의 임무를 끝까지 잘 완수해야 한다라는 교훈을 얻을 수도 있고요. 또는 히람이 성실하게 일한 것을 통해서 우리들 또한 하나님 앞에 성실하게 최선을 다해서 섬겨야 한다라는 것이 우리의 교훈이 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오늘 말씀의 다른 것들은 전부 놋으로 만들어졌지만 하나님의 성전 안쪽에 들어가는 것들은 황금으로 만들어졌다는 것을 기억하며 하나님에게는 우리의 최선의 것, 우리가 가진 것들 중에 가장 좋고 귀한 것을 드려야 한다라는 내용으로 적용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다양하게 적용을 하더라도 결론적으로는 오늘 말씀의 내용은 하나님에게 드리는 것에 대한 내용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최선을 다해서 드리고 우리 가진 것 중에서 가장 좋은 것을 드리고 우리가 가진 능력, 하나님께서 주신 능력과 재능들을 통해서 또한 드리고 우리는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 앞에 어떠한 드림을 실천하고 있는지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나 자신의 신앙생활을 되돌아볼 때 하나님에게 받는 것에만 너무 집중하고 있지는 않는지, 내가 드리는 것이 있으면 그 드리는 것만큼 되돌아 받을 수 있도록 가성비를 생각하고 있지는 않는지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내가 기독교인으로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어떠한 삶을 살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실까를 고민하기보단 어떠한 삶이 가장 거룩해 보일까를 고민하고 있지 않는지 사역자인 저부터 시작해서 돌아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냉정하게 나 자신의 신앙생활을 평가해보면 다른 사람들 눈에 보이는 것부터 조금 더 많이 티가 나는 것들부터 우리가 신경 쓰고 있는 모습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진짜로 중요한 나 혼자 있을 때 하나님을 찾는 것, 조용하게 아무도 보지 않을 때 하나님 앞에서만 기도하고 말씀 읽고 묵상하는 것을 저를 비롯해서 때로는 소홀히 하는 모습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하나님의 율법과 말씀에 의해서 솔로몬이 히람에게 지시를 해서 히람이 성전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을 금으로 제작을 합니다. 특히 성전 안쪽에 있는 것들은 솔로몬 왕도 그렇고 그것을 직접 만든 히람도 그렇고 한번 만들어 놓고 안에 넣어두고 나면 다시는 볼 수가 없게 됩니다. 성전 안쪽에는 제사장들만 들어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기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는 것을 알고 있기에 솔로몬 왕과 히람은 성실하게 그것들을 제작한 것입니다. 오늘 말씀처럼 단순히 우리가 가지고 있는 물질, 헌금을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말씀에 나와 있는 솔로몬 왕과 히람은 자신들이 가진 재능과 시간과 노력과 전체적인 삶의 우선순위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 또 기억해야 할 것은 오늘 말씀에 나와 있는 것들 중에 제작된 것들 중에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명령하신 것들도 있지만 솔로몬 왕이 하나님을 더 높여드리고자 하나님을 최대한 섬겨드리고자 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짓는 성전을 더 화려하고 더욱더 정교하게 제작을 했던 것입니다. 우리도 우리의 자신들의 삶을 돌아보면서 하나님 앞에 살고 있는 나의 삶을 돌아볼 때 나는 최소를 하고 있는 것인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에 대한 나의 양심이 허락하는 최소한을 하는 것인지, 아니면 우리의 마음을 다 들여 우리의 최선을, 우리의 가진 것 중에 가장 좋고 가장 귀한 것으로 하나님에게 드리고 있는지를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부분에서 일상 속에서나 교회 생활 속에서나 하나님께 가장 값지고 가장 좋은 것을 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에 나와 있는 것처럼 사무엘 왕과 히람이 했던 것처럼 하나님 앞에 우리의 최선, 우리의 가진 것 중에 가장 좋은 것을 기쁨으로 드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 드림에 대한 결과를 우리가 당장 수확하지 못하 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에게 드림에 대한 보답을, 보상을 당장 못 받는다 할지라도 주님을 더욱더 섬기고자 하는 마음으로 기쁨으로 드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